안녕하세요. 주임사제 김경현 스테파노입니다. 많이 그리우신 공간이시죠? 저도 여러분 많이 뵙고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사순 4주일 가정 감사성찬례를 대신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감사성찬례를 대신한 이 가정예배 지향과 인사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잠시 시간을 냈습니다. 그 전에 먼저 공지사항 또 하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정부 시책에 맞춰서 3월 29일 다음 주일까지도 교회에서의 모든 공식적인 성찬례는 중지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각자 가정에서 교회를 생각하며 또 우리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힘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그 대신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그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또 느끼면서 참으로 거룩한 가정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그런 또 귀한 사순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도 교회에서 열심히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교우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뵙기를 소원하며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진리의 하느님, 세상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주님의 의로움을 볼 수 있도록 우리 눈을 열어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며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당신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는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요한이 전하는 복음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소경을 만나셨는데 제자들이 예수께 "선생님, 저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그 부모의 죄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자기 죄 탓도 아니고 부모의 죄 탓도 아니다. 다만 저 사람에게서 하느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우리가 해가 있는 동안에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해야 한다. 이제 밤이 올 터인데 그때는 아무도 일을 할 수 없다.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은 내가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께서는 땅에 침을 뱉어 흙을 개어서 소경의 눈에 바르신 다음 실로암 연못으로 가서 씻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실로암은 파견된 자라는 뜻이다. 소경은 가서 얼굴을 씻고 눈이 밝아져서 돌아왔다. 사람들은 소경이었던 그 사람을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데리고 갔다. 그런데 예수께서 진흙을 개어 그의 눈을 뜨게 하신 날은 바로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또 그에게 눈을 뜨게 된 경위를 물었다. 그는 그분이 내 눈에 진흙을 발라주신 뒤에 얼굴을 씻었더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리사이파 사람들 중에는 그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을 보면 하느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니요 하는 사람도 있었고, 죄인이 어떻게 이와 같은 기적을 보일 수 있겠소 하고 맞서는 사람도 있어서 서로 의견이 엇갈렸다. 그들이 눈멀었던 사람에게 그가 당신의 눈을 뜨게 해주었다니 당신은 그를 어떻게 생각하오 하고 다시 묻자 그는 그분은 예언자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유다인들은 소경이었던 사람을 다시 불러놓고 사실대로 말하시오. 우리가 알기로는 그 사람은 죄인이요 하고 말하였다. 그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내가 안 못 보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잘 보게 되었다는 것뿐입니다. 눈멀었던 사람이 유다인들의 회당에서 쫓겨났다는 말을 들으시고 예수께서 그를 만났을 때에 너는 사람의 아들을 믿느냐 하고 물으셨다. 선생님, 믿겠습니다. 어느 분이십니까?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지금 너와 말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 믿습니다 하며 그는 예수 앞에 꿇어 엎드렸다.
예수께서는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보는 사람과 못 보는 사람을 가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멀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와 함께 있던 바리사이파 사람 몇이 이 말씀을 듣고 그러면 우리들도 눈이 멀었단 말이요 하고 대들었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차라리 눈먼 사람이라면 오히려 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지금 눈이 잘 보인다고 하니 너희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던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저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 탓입니까? 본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입니까? 예수님 당시 유대교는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과 불행은 본인이나 부모가 죄를 지어서 하느님이 벌을 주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이 답하십니다. 자기 죄 탓도 부모의 탓도 아니다. 다만 저 사람에게서 하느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이는 분명 인간이 겪는 불행의 원인이 하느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로 소경을 고치십니다. 사람을 고치고 살리는 일, 바로 하느님의 일입니다. 사람에게 불행이 닥쳐오면 그 불행의 원인을 찾는 데 힘을 쏟느라 소진합니다. 그런 어리석음을 넘어 불행을 이겨나가기 위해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느님은 바로 인간의 이런 최선을 다하는 노력 가운데 함께 살아계시고 일하신다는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고 진흙을 개어 그의 눈에 바릅니다. 예나 지금이나 침은 사람들이 곧잘 사용하던 치유 수단이었죠. 하지만 당시 율법에는 안식일에 진흙을 만지지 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집 짓는 노동을 하지 말라는 말이죠. 예수님은 또 안식일 규정을 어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으니 그는 하느님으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다 라고 단정합니다. 바리사이가 믿는 하느님과 예수님이 믿는 하느님이 다릅니다. 바리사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느님은 율법이라는 규정을 내려주시고 이를 잘 지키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허나 예수님이 생각하시고 설파하신 하느님은 먼저 고치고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안식일은 먼저 사람이 살고 난 후의 문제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일을 하신 것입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눈 멀었던 사람에게 말합니다. 너는 죄를 뒤집어 쓰고 태어난 주제에 우리를 훈계하려 드느냐? 그 시대 유대인들이 장애를 가진 사람을 보는 시선입니다. 사람들은 장애를 가진 사람을 하느님이 버린 사람이라고 단죄하였지만 예수님은 아무리 하찮고 부족한 사람에게도 분명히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 쓰실 일이 있다는 사실을 몸과 마음으로 그리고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눈먼 사람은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시자 예수님을 예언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장애를 가진 사람을 무시하는 유대인들에게 항의합니다. 그 덕분에 그는 회당에서 쫓겨나게 되죠. 평생의 눈물과 회한을 없애줄 진정한 소원이 성취되었는데 함께 기뻐하기는커녕 그 격식과 외형만을 따지는 격입니다. 그렇게 함께 기뻐해줄 여력이 없는 그들, 그리고 우리들입니다. 눈멀었던 사람은 후에 예수님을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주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예수님 앞에 꿇어 절합니다. 전심을 다해 고백하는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눈이 먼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단 하나죠. 전에는 볼 수 없었지만 지금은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었으니 사람 자체가 변한 것입니다. 오늘 복음의 결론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멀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전혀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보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복잡한 이론이나 생각은 뒤로 미루고 이것 하나만 기억합니다. 우리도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분명 부족한 것도 많고 아쉬운 것도 많은 나 같은 사람도 하느님은 사랑하시고 나에 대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며 나를 살리시는 분이라고 고백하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시기가 되어야 합니다. 이 혼란한 시기, 변할 수밖에 없고 또 거기에 적응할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변화시키면 그것 또한 전혀 다른 은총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보이지 않던 수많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전혀 관심 없던 부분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선을 바꾸고 새로움에 적극적으로 적응하며 긍정하는 신앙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선을 바꾸어 더 큰 은총을 체험하는 이 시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불안에서 우리 모두가 해소되기를, 이 어두운 시기가 은혜롭게 잘 지날 수 있기를 마음과 힘을 모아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나가 더욱 성숙함으로 성장해 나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그리고 지혜를 모읍시다. 모든 교우들과 모든 가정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어 무탈하고 더욱 화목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거룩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이 예배를 통해 큰 은총을 체험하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주의 기도 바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함께 하소서.
아멘.